아참, 전화 주시기 전에요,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전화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수원에서 중고차 사고 파는 마음씨 좋은 아저씨 미스터중고차 조덕현입니다. 오늘은 바로 이 녀석, 대한민국 아빠차 중에서 세단으로는 원탑을 달린다고 말해도 전혀 과언이 아닌 차량입니다. 제네시스 G80 2017년 9월 딱 9만 킬로 탄, 완전 무사고 차량, 럭셔리지만 풀옵션 들어간 차량, 썬루프 뺀 풀옵션 들어간 차 소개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선 처음에 외관부터 차근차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인트로에 말씀을 살짝 잘못한 것 같은데요. 17년 6월식입니다. 17년 6월식에 9만 킬로 탄 G80 럭셔리 풀옵션이요. 현재 상태가 좋은 차량들 같은 경우에 시세가 2000, 최하 2500에서 2700까지도 나오는 차량입니다. 현재 이 차량 저희가 2350까지 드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말씀드린 대로 초반에 인트로 보셨겠습니다만 은색이라서 정말 다른 거 흠잡을 데 전혀 없는데 은색이라서 가성비 최고의 G80이 되겠습니다. 지금부터 이 차량 외관부터 따박따박 보시겠습니다. 앞쪽에 헤드램프부터 휀다 지나서요, 아래쪽에 살짝 휠 한번 보시고 갈게요. 뭐 전혀 스크래치 없다고 말씀 안 드릴게요. 그렇지만 제가 복원도 안 한 휠이 요 정도, 요런 정도 기스마 이외에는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쪽까지 전혀 전혀 문제 없으시고요. 이쪽에 보세요. 네, 램프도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이게 깨지는 차가 많지요. 예, 뒤로 가겠습니다. 예, 뒤쪽으로 쭉 A pillar, B pillar, C 필러까지 전혀 문제 없으시고요. 사실은 문제가 있으면 안 되는 차량이죠. 예, 뒷부분까지 테일 램프까지 정확히 보시겠습니다. 깨끗한 차량입니다. 조수석 보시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헤드램프부터 쭉 들어오셔서 아래쪽에 휠, 운전석보다 더 깨끗해요. 예, 뒤쪽으로 쭉 가실게요. 마찬가지로 사이드 미러 쪽 램프도 깨끗하고요. 예, 이쪽에 전혀 전혀 흠 잡을 곳이 없는 차량입니다. 예, 쭉 뒤로 오셔서 테일 램프까지, 그리고 그 아래쪽에 휘일의 스크래치 요런 정도, 요런 정도 이외에는 크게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. 혹시 이 차량 가져가시는 고객님들 이거 영 마음에 걸리시면 차주한테 말씀 주세요. 어떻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예, 뒤쪽 보시죠. 예, 지금 제네시스 마크 그리고 번호판 이쪽에 엠블럼까지, 예, 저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뒤쪽 센서까지 깔끔한 상태입니다. 전혀 전혀 고객님 오셨을 때 부끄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예, 뭐 제네시스 트렁크야 사실은 북미에서 잘 팔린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하죠. 굉장히 널찍하고요. 보시다시피 안에는 아주 깨끗하고요. 이렇게 안쪽에 보시게 되시면, 예, 요즘에 잘 쓰지는 않습니다만 아무튼 기본적으로, 예, 비상조치 기구들 그대로 갖추고 있습니다. 뭐 사실은 여기 더 볼 게 없는데요. 보통 이런 세단 차량들 지하 주차장에서 관리하시다 보면, 예, 천정에 있는 것들 못 보고 넘어가시는 경우 많은데요. 예, 저희가 차량 가지고 올 때 한 번씩 체크 다 해드립니다. 이 차량 그냥 광택 한 번 하고 세차만 한 차량입니다. 애시당초 처음서부터 전혀 문제가 없었던 차량이라는 말씀 따로 드리겠습니다. 예, 저는 지금 운전석에 시동을 켜고 앉아 있는 상태입니다. 이 차량의 제원이 정확하게 배기량 3342cc 차량이에요. 믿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정숙한, 예, 그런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안에 보시면 사실은 제네시스 G80 탄 다음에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 촌스러운 것 같아요. 매우 정숙하고 매우 안락한 차량입니다. 차량에 탑승해 있습니다. 지금 보시게 되시면 안에 계기판부터 안쪽에 이렇게 보실게요. 보시면 현재 실주행거리 91,100km 정도 타고 있는 거 확인되실 테고요. 주행거리가 9만이 좀 넘은 차량치고 핸들 커버도 굉장히 초기에 나온 상태 그대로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아마도 전 차주님이 굉장히 깨끗하게 타신 거 아닌가, 성격이 깔끔하신 분 아닌가 그런 생각 들어가고요. 예, 이 차량 AWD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핸들 리모컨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까지, 예, 유지가 되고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 네, 내비게이션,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. 예, 이거는 고객님이 직접 해주세요, 나중에. <laughs> 예, 자, 잠시 보시겠습니다. 예, 지금 보시면 후방 카메라 보이시고요. 카메라에 잡혔는지 모르겠는데요. 제가 후진 기어를 넣으면 양쪽에 사이드 미러가 후진할 때 편하시게 이렇게 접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예, 전체적으로 지금 썬루프를 제외한 럭셔리 풀옵션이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이 차량을 매입해 와서 크게 많은 손을 대지를 않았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반복해 말씀드립니다만 실주행거리 9만 킬로 탄 차량치고 마치 새 차인 것처럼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보이시겠습니다. 옵션이야 원래 럭셔리 풀 옵션이니까 갖추고 있을 거 다 갖추고 있고요. 안쪽으로 보실게요. 아까 잠깐 보셨습니다만 핸들 상태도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운전석 시트 상태마저도 정말 믿기가 어려울 정도로 좋습니다. 물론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으세요. 그렇지만 이 정도 사용감은 충분히 이해가 가능하신 그 정도 수준으로 보여집니다. 사실 고급 세단은요, 뒷좌석에 탔을 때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좀 대우받는 느낌, 초대받은 느낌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. 정말 고급 세단답게 쿠션이라든지 매우 좋은 상태이고요. 사용감은 거의 없습니다. <laughs> 뒷좌석에 많이 안 타신 것 같아요. 이 차량은 오너 드라이버도 사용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, 그러니까 기사분이 계신 경우에도 차주님의 편의성이 충분히 보장된 그 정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. 이렇게 보시면 앞에 공조장치라든지 그다음에 오디오 장치라든지 심지어 좌석의 움직임까지 뒷좌석에서 편안히 앉아 조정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. 마찬가지로 상태 매우 좋고요. 잠시 눈을 돌려서 천정도 한번 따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천정의 무드등 혹은 독서등, 취침 시에도 사용하실 수 있는 등까지 설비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천정 상태 말씀드린 대로 제가 따로 그렇게 어렵게 하지 않았어요. 굉장히 깔끔하지요. 앞쪽에 이렇게 내려오셔서 공조 있는 장치까지 거의 새 차에 준하는 수준의 그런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끝에 지금 보시면 보조석의 시트 상태까지도 정말 새 것 같은 상태 아직은 유지하고 있습니다. 차량의 후드 한번 열어봤습니다. 사실 워낙 요 고급 세단들은 이렇게 보시면 핸들 카바라든지 이렇게 실링 처리, 마감 처리들이 요즘엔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사실은 저희가 뭐 차량을 가지고 직접 보기에는 뭐 그렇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봤을 적에요. 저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. 지금 엔진 룸 안에 지금 가까이, 제가 마이크도 가까이 대고 있는데 굉장히 3000cc가 넘는 차량이 매우 정숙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는 거 아실 수 있고요. 저희가 차량 드릴 적에 성능 점검 기록도 드립니다만은 누유 한 방울 없는 상태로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고객님 오셔서 차 보시면 만족하고 가져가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성공한 아빠들의 진정한 아빠차 제네시스 G80 차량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 지금 2017년식 AWD 럭셔리 모델은 일반적으로 시세가 이 정도의 컨디션이라면 최소 2,500, 600에서 경우에 따라서는 2,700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 대한민국에서는 은색 차량의 선호도가 낮았어요. 혹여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들, 나는 은색 차량도 괜찮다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매우 괜찮은, 가성비가 매우 충만한 차량일 거라고 감히 단언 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설명들은 사실은 우리 고객님이 전화 한 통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고요. 제가 고객님 얼굴 보고 신나게 열심히 성실히 깔끔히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, 전화번호를 말씀을 못 드렸네요. 위에 한번 봐주시죠. 예, 우리 편집 감독님이 위에 전화번호 이쁘게 넣어주고 계실 겁니다. 지금까지 수원에서 중고차 사고 파는 마음씨 좋은 아저씨 미스터 중고차의 제네시스 G80 실버 모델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참, 전화 주시기 전에요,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전화 주세요.